안녕하세요. EBS 영어강사 정승익입니다. 온라인 개학을 맞이하신 선생님들, 네, 고생 많으시고요. 그래도 저희가 더 고생을 또 해야 음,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선에서 다들 고생 많으시다 라는 말씀을 또 동료로서 꼭 해드리고 싶고요. 아, 오늘은 영어쌤께서 메시지를 주셔가지고 어, 제가 그 전에 썼던 책 중에서 영어 세 줄 일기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책의 내용을 좀 수업에 활용하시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요. 제가 마침 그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링크를 보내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온라인 개학의 취지에도 잘 맞을 것 같고 좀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아서요. 이 컨텐츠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매일 세 줄 일기는 청소년들에게 백 개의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그 백 개의 질문에 대해서 학생들이 어, 답을 해볼 수 있는 건데요. 모범 답안이 있어요. 그 모범 답안은 제가 이제 원어민이랑 같이 작업을 해가지고 정말 이제 native한 감각으로 작성이 됐고요.
My best friend's name is Eve. We have been close with each other for the past seven years. We bond over many things, especially over the topic of food. Usually, I dream about random events. Nothing ever makes sense in my dreams. I think that's what makes them more interesting.
그래서 그걸 한번 보고 나서 자기도 한번 써보는 식으로 이렇게 이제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유튜브에다가 제가 그 책의 내용을 전체 다 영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원어민의 음성까지 입히는 작업을 제가 사실은 제 돈을 들여가지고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완전 공부 컨텐츠다 보니까 노잼 노잼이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보거나 지속적으로 보는 거는 좀 어려웠는데 학교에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요거는 제가 어, 요거 제 재생 목록에 있습니다. 재생 목록에 백 개를 다 모아놨으니까요. 쌤들께서는 그 링크 이용하셔가지고 또 혹시나 쓰기, 영어 쓰기 지도하는 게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쓰기에 되게 좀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사실 이거는 백 개의 질문이 되게 좋은 게 질문 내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질문들이에요. 처음에 제가 이 책을 만들 때에도 그런 기획을 좀 했었는데 요즘 청소년들이 어 뭐 그들만의 문화가 있겠지만 저 같은 좀 아저씨가 봤을 때는 어 좀 뭔가 너무 빠르게 변하는 사회에서 중심을 잘 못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냥 너무 인스턴트적인 문화들, 뭐 게임이라던가 이런 것들 하면서 좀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정말 뭐 단순한 질문이라도 당신의 영웅은 누구입니까? 당신의 롤모델은 누구입니까? 꿈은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에도 한번 답을 해보면서 자기에 대해서 되게 네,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요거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질문들 쭉 한번 보시면은 오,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껏 활용을 하시라고 제가 네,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잠시 켰습니다. 그래서 제 재생 목록에 있으니까요. 네, 한번 쭉 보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